우리 남자들 어깨.
네.
네.
넓어지고 싶어요, 교수님.
저는
아, 저는 사실 크게 하는 운동은 없어요.
응?
몸이 이렇게 좋으신데 무슨 말씀이시죠?
아니요, 운동은 없는데 <laughs> 저는 이제 환자분들이 어깨 굳어서 오시는 분이 워낙 많잖아요.
너무 떡 벌어지셨는데? <laughs>
그냥 PT 선생님처럼 저도 그때 운동해요.
하나만 알려주세요.
벽이 있어야 되는, 제가 좋아하는 거는 벽타기거든요.
벽타기?
벽타기?
조금 이렇게.
벽을 타기.
다음 문제로 가볼까요? 아기를 안을 때 어깨 통증을 줄이기 위한 방법. 저는 이게 네 가지 보기 잘 모르겠어요. 어떤가요?
일단 저는 경험이 있으니까 먼저
네, 그렇죠.
예.
이재성 아나운서가
네네.
네.
맞춰볼까요?
답이 2번, 3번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2번, 3번.
뭔가 몸 쪽에 가까이 아이를 둬야 충격이나 데미지가 적지 않을까요? 아기띠를 사용해서 몸에 밀착시키고 팔꿈치를 몸에 가까이 붙여, 아까 마우스도 가까이 하라고 하셨듯이 이 방법이 어깨 통증을 줄이기 위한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은데.
네네.
네.
그런데 그냥 봐도 1번 아닌 것 같잖아요.
네.
무슨 소리인지도 모르겠어요.
4번도.
아, 근데 전제 조건이 있어요.
양쪽 팔과 어깨로?
쌍둥이를 안 낳아야 돼요. 쌍둥이를 낳으면 일단 힘들어.
아니요, 나 쌍둥이 아빠.
아,
진짜요?
예.
그럼 두 명 안을 때는 어떻게 안으셨어요? 3번, 2, 3번이 안 됐을 것 같아요.
아, 둘이 못 앉지.
<laughs>
못한지.
우리 이슬기 아나운서님 의견 듣고 싶어요.
저는 확실히 2번.
아, 2번이군요.
확실히 2번?
제가 이렇게 뼈가 굉장히 작아요. 어깨 뼈도 되게 작고 손목, 팔꿈치 뼈가 너무너무 약해가지고 해봤는데 저는 아기를 안을 수 있는 유일한 조건은 아기 띠가 있었어야지만 됐어요.
띠가.
네.
근데 또 희한한 게 이것도 궁금하긴 한데요. 170이 넘어가는 친구들은 오히려 아기 띠를 하면 되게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키 큰 엄마들은
네. 네, 그래서 170 이하는 아기띠가 있으면 훨씬 수월하다. 170 이상은 아기띠가 있으면 더 불편하다.
합리적으로 추론을 좀 해보자면 170이 넘어가면 아기띠가 되면 아무래도 키가 크기 때문에 앞쪽으로 쏠리는 무게가 훨씬 더 많을 거예요. 밀착되는 것보다.
아, 그렇구나.
이제 그래서 이제 부담이 좀 많아서 그런 것 같고, 이 질문은 꼭 아기만 그런 건 아니고 저는 3번 이제 팔꿈치를 몸 가까이 붙여서 앉기, 저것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노동하시는 분들도 팔꿈치를 좀 최대한 붙여서 힘을 쓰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이렇게,
네.
왜냐하면 팔꿈치를 붙여서 쓰면 우리가 어깨를 사용하는 건 아니에요. 여기 앞쪽에 있는 근육을 사용하지 어깨 힘줄을 드는 힘줄을 사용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지금 팔꿈치를 몸 가까이 붙여서 앉는다고 하면 어깨 통증은 훨씬 더 줄일 수 있지 않을까. 2, 3번이 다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구나.
같아요.
네.
네.
질문 있습니다, 교수님.
안 돼요.
아, 네.
<laughs>
<laughs>
안녕히 계세요.
보기 중에 요즘에는 2번 아기띠 많이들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주변에 보면.
그쵸.
근데 예전에 우리 어머님들 포대기라고 해서 뒤로
네. 아, 좋은 질문,
맞아.
매셨었거든요.
좋은 질문.
그거는 어때요? 그것도 아직도 하시는 분들 계시는 것 같던데.
제가 그거를 우리 애들 안을 때 그 집사람하고 이렇게 상의를 하면서 이게 뭐가 더 좋은 거냐 이렇게 하면서 한 적이 있거든요.
네.
우리 둘의 결론은 아기를 볼 때 편한 거는 등으로 업는 게 제일 편합니다.
오.
그쵸.
예, 등으로 매는 게 가장 좋은데 등으로 매는 거는 아이들한테 이렇게 발을 벌려놔야 돼서 그거 아세요?
네.
이렇게 엉덩이 이렇게 딱 하면 아이들 발은 이렇게 딱 벌어지거든요.
그쵸, 그쵸.
그게 이제 고관절이나 이런데 안 좋다고 또 그런 말들이 내려오면서 할머니들이 저렇게 매는 거고 이제 젊은 엄마들은 할머니들이 저렇게 아이들 매는 걸 싫어한다.
맞아요. 네.
예.
그거 싸우는 포인트로 되게 있어요.
맞아요. 고부간의 갈등으로.
왜냐면
아유, 무조건 감사해야지. 무슨 말씀이세요?
역시, 역시.
<laughs>
예.
봐주시기만 하다면.
이제 다 키웠으니까 이제 제가 다섯 번째 질문 여쭤볼게요.
감사합니다. 네.
아나운서분들은 어깨 건강을 위해서 평소 관리하시는 거 있으신가요?
일단 저는 제가 어느 순간 이렇게 딱 했는데 잘 안 올라가는 거예요.
벌써?
그리고 이렇게 옷을 입는데 원피스 지퍼가 끝까지 안 올라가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었어요.
아니, 아직, 네. 네.
그래서 저 줌바를 했죠.
세상에. 줌바?
줌바. 그게 이렇게 올라갔다가 박수치고 내려갔다가 흔들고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 하니까 확실히 좋아졌어요.
근데 보통 그렇게 스트레칭 끝까지 안 되는 경우에 줌바로 점프를 하는 건 어떤 과정을 거쳐서 갑자기 줌바죠?
이게 왜? 예.
유연성이 댄스랑 관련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아, 유연성 댄스.
갑자기 나 댄스다 이거?
예. 네, 그냥 댄스다.
그냥 본인 흥을 위해서 가신 거 아니에요?
이게 사실 댄스의 장점이
직장 스트레스 풀러가지고.
네.
뭐냐면 스트레칭도 있고 그리고 근육 운동도 있어요. 왜냐하면 다리를 굽혔다 일어났다 하거든요. 거기에다 체중 감량을 해야 뼈 건강에 좋지 않습니까? 그런 이유에서 저는
그래서
근데 그 줌바가 재밌나요?
만들었어요. 굉장히 재밌어요.
엄청 재밌죠. 엄청. 아니, 그 영상으로 봐도 재밌어 보여요.
아니 나는 그 단어를 처음 들은 게 환자분이 아주머니였는데 수술하시고 줌바 언제 시작하냐고 물어보고 줌바가 뭐야?
네, 네. 네. 네.
<laughs> 그랬는데 이렇게 하는 게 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하고 싶다고 본인은.
네, 이게 댄스예요. 네.
사실 어깨를 위해서 뭐 특별히 어깨만 이렇게 해야지 한 건 없었고, 저도 운동을 하다 보면 어깨 운동 하잖아요.
그렇죠.
Side lateral raise라고 아령을 이렇게 양쪽으로 들면서
Side lateral. 그렇죠, 그렇죠.
아, 이렇게.
폈다 들었다 폈다.
삼각 근육 키우는 거 바깥쪽.
예.
네.
그걸 해주면서 그냥 강화하는 정도였지, 어깨 건강을 위해서 평소 관리를 어떻게 하냐라고 물어보면은 오히려 교수님들께 되묻고 싶어요. 어떤 걸 해주면 좋은지.
아, 진짜 궁금하다.
네.
교수님도 어떻게 하실지.
하시는 거 있으세요?
저는 똑같아요.
네. 네.
그 삼각근 운동을 저는 추천하거든요.
오.
내가 어깨 건강을 위해서 한 가지 운동만 한다 그러면 저는 삼각근 운동이고, 삼각근 운동이 side lateral raise.
맞는 거네요?
Side lateral.
그러니까 잘하고 있다니까요.
아, 오.
네, 네.
예. 그래서 왜 그 얘기를 드리냐면 하지는 이 엉덩이 근육이 튼튼해야 되거든요.
네.
우리 상지는 삼각근이 튼튼해요. 삼각근이 튼튼해야 그 안에 있는 회전근도 보호가 되고 여기 우리 엘보도 보호가 되고 하는 거거든요.
맞아.
네.
이게 기본이어서 가령 환자분들 중에서도 회전근개 파열, 어깨 힘줄이 다 파열돼서 없는 분들은 삼각근이 좋으면 회복이 빠르게 됩니다.
네.
그런데 이재성 아나운서는 삼각근 운동을 제가 추측해보면 핏 때문에 하죠. 모양. 우리 남자들 어깨.
네, 그렇죠.
어깨 넓어지고 싶어요, 교수님.
그렇잖아요. 저요 그래요. 저도 똑같은 마음이거든요. 근데 이게 모양도 좋아지고 우리 어깨 넓어지고 그다음에 어깨 건강에도 이게 제일 좋다면 요거 하나 하면 되죠.
네. 네. 교수님, 삼각근 말씀하셨는데 정확히 어딘가요?
예. 이거.
삼각근이?
이 근육이고요.
아, 옆이 어깨, 우리가 흔히
아, 여기.
이 근육이고, 예, 맞아요.
어깨라고 하는, 네.
우리 갑바라고 하는 이거고, 옆에서 보면 요렇게 모아지는 삼각형 모양이에요.
아, 그래서
그래서 삼각근이라고
네, 네, 네.
삼각근이라고 하는군요.
표현하고, 예. 요거 멋있게 만들면 건강해진다 이렇게 생각하고 운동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너무 좋다.
예.
교수님의 답변은요?
아, 저는 사실 임태환 교수님처럼 뭐 크게 하는 운동은 없어요.
음?
몸이 이렇게 좋으신데 무슨 말씀이시죠?
아니요, 운동은 없는데.
너무 떡 벌어지셨는데?
<laughs> 아, 부모님 감사합니다.
<laughs>
어깨 금수저네요.
<laughs> 네.
네.
저는 이제 환자분들이 어깨 굳어서 오시는 분이 워낙 많잖아요. 외래 본다고 하면 거의 10명, 15명 그렇게 같이 스트레칭 해야 될 분이 있으니까 그냥 PT 선생님처럼 저도 그때 운동해요.
하나만 알려주세요.
벽이 있어야 되는, 제가 좋아하는 거는 벽타기거든요.
벽타기?
벽타기?
조금 이게 아니, <laughs> 제가 이제 왼쪽 어깨가 굳어 있다고 하면 오른쪽 어깨처럼 올라가야 되는데 이렇게밖에 안 되잖아요.
벽을 타요? 벽은 술 마시고 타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런 핑거 워크라고 손가락을 조금씩 올리는 거예요.
아.
이것만 해도 겨드랑이가 조금 올라가는데 이제 요게 좋은 장점은 환자들이 이 오른쪽 어깨만큼 안 된다는, 이만큼 된다는 피드백이 좀 되고, 그 다음에 이 오른쪽 어깨의 느낌하고 왼쪽 어깨의 늘어난 느낌을 비교해 볼 수 있어서
아, 한쪽이 잘 안 올라갔을 때 조금씩 올라가는.
안 올라갔을 때 조금씩 키 재듯이 운동하세요 하면 안 까먹더라고요.
아, 이렇게.
여러 가지 운동하는 책자도 나눠드리고 해봤는데 그렇게 잘 안 돼서 한 가지 운동한다 그러면 저건 벽타기 운동. 네.
교수님 마지막으로 하나 궁금한 거 여쭤봐도 될까요?
네. 아니, 임태환 교수님한테.
네.
네.
<laughs> 일단 현대인들이 요즘 스트레스가 많다 보면 딱 침대에 누워서 스마트폰 하잖아요.
<laughs>
아, 좋죠.
그러다 보면 팔꿈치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좀 덜 아프게 스마트폰을 할 수 있을까?
저 진짜 좋은 방법이 알아요.
어떤 거예요?
그 기계를 사야 돼요.
그렇지.
침대 이렇게 거치해 놓는
그거.
네, 거치해 놓는 거.
그거요?
아, 근데 이 질문에 대해서 실제로 환자분들 되게 많은 게 스마트폰을 할 때 이렇게 굽힌 자세로 이렇게 하다가 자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여기 척골신경 증후군이라고 해서 손 저린 사람들 되게 많이 오거든요. 예.
맞아요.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게, 이건 또 성형외과 교수님이 얘기해 줬는데, 그 거치했던 게 핸드폰 떨어져가지고 코뼈가 그렇게 깨진대. 코뼈 깨지는 경우가 꽤 있어서
어머, 어머.
아이고.
코는 피해서 약간 각도를 배 쪽에다 놓고 <laughs> 거치를 해야 돼.
요즘 또 폰이 무거워서.
<laughs> 네. 무거워.
팔꿈치 어느 부위가 아픈가에 따라 다르겠죠.
네.
여기, 여기.
이쪽이 아픈 거면 이른바 테니스 엘보라고 하는 그런 증상이 시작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얘는 손을 요렇게 쓸 때, 손등이 위로 가는 물건을 드는 방향.
네.
요렇게 할 때 아프면 이쪽이거든요. 근데 이 증상이 있는 분들은 요렇게 드는 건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한쪽 방향으로 과도하게 쓰이는 건데 스마트폰은 요렇게 우리가 들고 밤에 자고 있으면 이쪽 방향으로 테니스 엘보 힘줄의 방향대로 이렇게, 그러니까 손목이 신전된 채 계속 들고
네네. 아.
그렇죠.
있잖아요.
네.
이렇게 힘을 꽉 주시면 여기서 이제 로드가 느껴지는데 힘을 꽉 주고 계시면 여기서 힘이 걸리잖아요.
그렇죠.
네.
이 상태로 이렇게 이제 핸드폰을 계속 보고 조작도 하고 이렇게 있으면 이쪽에 가해지는 부하가 더 많아질 것 같네요.
여기가. 어.
그리고 이게 반복되면 안 좋아질 것 같고요.
한두 시간 괜찮은데 그렇게 하다가 주무시게 되니까 그게 문제죠.
그래서 그러니까요.
맞아요.
이렇게.
누워서 보려면 이 팔을 안 쓰고 매달아 놓는 방법이 제일 좋을 것 같고, 이제 앉아서 내려놓고 본다면 이 동작은 사라지니까 없어지겠잖아요.
음.
그래서 이따금씩 내리거나 이 방법을 아예 피할 수 있는 스마트폰 보는 방법으로 이제 하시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어.
저희가 이제 어깨 관련해서 이제 상식도 알려드리고 특히 이제 저희 학회 이름도 뜻도 알려드렸는데 오늘 어떠셨나요? 네.
음.
일단 뭐 어깨 팔꿈치 학회라고 하시니까 저는 되게 딱딱한 교수님들의 모습을 생각했는데 말씀 나눠보니까 되게 유쾌하시고 부드럽다 <laughs> 이런 느낌 받았어요.
음. 음.
앞으로는 알려주신 자세 잘 해가지고 건강 좀 챙겨야겠습니다.
음. 확실히 이렇게 양 옆에서 쉽게 설명해 주시니까 더 잘 이해가 됐고, 대한견주관절학회
어, 어.
맞아요.
꼭 기억을 하고
외웠네.
<laughs> 이야.
이제 향후에 또 검색도 할 수 있게끔 해주신다고 하셨으니까 꼭 한번 찾아서 우리 동네에 어떤 분이 계신가 어깨 팔꿈치 아플 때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훌륭하십니다.
네.
오늘도 준비한 저희 중간고사 시험은 여기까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직업군의 어깨 관련 건강 상식을 전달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안녕히 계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실례지만 두 분의 관계는 어떤 선배님이시고?
우리 친구, 친한 친구.
평상시에는 어려웠다가 되게 술자리에 가면은 편해지는
네.
<laughs>
형님이었다가 다시 그 다음날 학교에서 만나면 또 어려워지는
왜 반말하세요? 이렇게.
네.
그런 아주 동아리 선배 같은 그런
지금도 굉장히 질문을 계속 이쪽으로 던지셔가지고.
아, 네.
예, 예.
진짜 어려운 질문 답변하기 어려운 거 이렇게 잘 던지셔.
그럼 넘어갈까요?
네.